그거 그거 말고 오크한테 어울리 <laughs> 오크한테 이왕이면 어울리. 아니 그것도 말고.
오!
<laughs> 일단 일단 이동할게요. 길드홀로 이동하고 지금 참 이 지금 빛이랑 이런 게 너무 좋아가지고 그리고 누구지? 카오스보님하고 강현님하고 그다음에 차티스트 분들 중에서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모두 오시면 돼요. 지금 마지막 장면은.
화려한 옷.
와우.
화려한 옷.
차티스트 분들
화려한 옷.
환영합니다.
화려한 옷. 역시 소븐가르드죠. 화려한 옷이면.
저는 이 옷으로 갑니다. 짜라란.
어디지? 가, 저희 강현님하고 저희 초대해 주세요.
역시 소븐가르드다.
아, 네.
카오스보님.
소븐가르드다. 소븐가르드가 진짜 이뻐요.
촬영 장소로 아 지금 발, 나, 날이 엄청 빨리 밝네.
너무 잘 만들었어.
저쪽이니까. 제가 제가 정말 정말 간곡히 부탁드릴게요. 지금 곧 날이 밝기 때문에 여러분 절대 그 위치까지 이동하신 다음에 떨어지지 마세요. <laughs> 떨어지지 마세요. <laughs> 여러분 옮겨드리는 게 굉장히 힘들거든요. 절대 떨어지지 마세요. 절대. 알았죠? 제가 한번 한번 옮겨드릴 텐데, 아, 한, 여러, 여러 명 이렇게 옮겨드릴 텐데,
이걸로 할까?
일단 대기, 대기는 어디서 하시면 되냐면은 가장 높은 위치까지 올라가 계시면은 제가 매직 카페트 가동시켜가지고,
아, 맞다. 용군. 용군 옷 봐줘야 되는데? <laughs> 오.
에이, 아니야. 지금 당장 비난을, 힐난을 들을, <laughs> 힐난을 하면서
오, 이거 괜찮죠? 색깔.
깜빡했네요. 이거 입기로 했어요? 그냥? 용군?
은색으로 할까? 은색.
뭔가
금속 색깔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사실 저도 지금 <laughs> 어떤 아웃핏인지 자, 감을 못 잡았기 때문에 이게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잘 모르겠습니다.
전사의 철? 어? 뭐야, 누리끼리 한 색이 어떻게 이렇게 되지? 오, 이거 이쁜데요? 이걸로 갈까? 검은색이랑 이 금색 같은 경우랑 되게 어울리네.
그냥, 어, 너무 이질감만 안 들면 돼요. 너무 이질감.
잠깐만요. 금속성 색깔이
오. 아이.
알드메리 영웅 옷이 명칭이 뭐지? 아, 맞다. 나 어제 나는 안 나오지?
어째 색깔이 별로 안 나오네.
여러분 단체 사진만 찍고 저는 이 영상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No. 네.
카메라를 담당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나오지 않습니다.
어.
해가? 해가 저쪽에 있네.
네, 저쪽에 있어서 밝고 뒤에는 <gasps> 벌써 다
<laughs> 해가 뜬 거예요? 그죠?
좀 아쉽긴 하네요. 아, 해가 또 밝았네. 그 사이 밝았어.
이것도 괜찮은데?
가시죠. 그냥 이 그냥 으스름한 이것도 그냥 하늘의 뜻이라고 생각.
근데 어쩔 수 없나 봐요. 금색인 거는.
더 이상 이거 만약 하려면 우리 몇 시간 기다려야 되거든.
요걸로 갈까? 별빛 골드.
저, 누구 먼저? 다 같이?
네, 잠시만요. 이게 아니라 어제 여러분들 한 번에 옮기려고 제가 좀 준비를 했습니다.
좀 촌스러운가?
매직 카페트 큰 걸로요.
좀 더 누리끼리한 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차티스트 모여라. 다 오십시오. 오시고 싶은 분들 오십시오.
콜로서스?
<laughs> 차티스트.
키머리님 초대해드리면 되겠다.
아, 토끼머리님. 루피님이랑 토끼머리님 제가 초대해드릴게요.
이렇게 해야지. 여기서 Apply.
루피님,
어, 색깔! 색깔 때문에 그런가 보다.
토끼머리님.
잠깐만요. 다시 환장하겠네.
어, 어, 어.
일단은 돈이 되는 대로 하겠다.
다시.
아, 돈이 없을 줄이야. 소분가라드로 최대한 바꿉니다.
됐나요?
이게 그나마, 그나마 이 매직 카페트 중에서 가장 크더라고요.
저희 다 올라타요, 지금?
아, 어, 너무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저 잘 쫓아오시면 돼요.
뭐 이거.
잘 쫓아오시면 돼요, 여러분.
뭐야. <laughs> 꼈다.
삼천.
아, 딥블루님도.
모두 오시면 출발하겠습니다. <laughs> 이거 얻느라고 얼마나 고생했는지 알아요, 여러분.
삼천. 삼천 됐죠?
지금은 길드 단체샷을 찍으려고 하고 있고요. 차티스트 분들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얼른 얼른 와주십시오.
일단은 있고요. 큰일 났다.
좀 다 오셨나?
저기 죄송한데 <laughs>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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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한데 염색약 살 돈이 조금 부족한데 조금만 보태줄 수 있나요?
<laughs>
아, 고, 아, 골드요?
아, 제가 보내드릴게요.
골드 보내드릴게요. 네, 수딩, 수딩님.
얼마, 얼마
그냥 한 십만 골드 보내드려요, 일단. 아,
<laughs>
이거를 아, 메일로 보내드림. 아니죠. 저거 하면 되죠.
저도 갑자기 다 부족해요. 아, 다시 받을, 다시 받아야 <laughs> 아니야.
아, 면목이 없네요.
그 캐티님 아닌가? 캐티님 어디 계시지?
아, 저 지금 옷 갈아입으려고 저기 차쌤 그쪽으로 왔어요.
메일로 보내드려야 돼, 메일.
아, 네. 메일로 보내드릴게요.
아, 죄송합니다.
입니다.
아닙니다. 반대편에서 앵글을 차라리 잡아야겠네요.
어, 메일을 어떻게 보내지? <laughs>
용군이 보내줘요. 우리 다 저기 용군 잠시 뒤에 출발하고요. 용군 잠시 뒤에 출발하고 우리 다 같이 출발할게요. 다 같이 출발할게요. 잘 쫓아오셔야 돼요. 이, 이 차, 이 차 버스도 있으니까, 이 차 버스도 있으니까 잠깐만 저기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이게 되게 힘들거든요.
이차 버스.
이제 여러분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 잘 점프하시면서 네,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 가-, 고도 올리는 게 힘들거든요. 여러분 조심하셔야 돼요.
세상에. 아,
<laughs>
스타일 사느라고 돈을 다 썼네요.
<laughs>
세상에.
오, 오.
네, 이거 desync 때문에 떨어질 수 있어요.
오.
그러니까 이 차 버스 있습니다, 여러분. 이 차 버스 있어요.
한 사람 죽었는데?
이 차 버스 있으니까.
버스 되게 위험하네.
오오오오.
어, 높이 지금 최대인가? 오케이. 이제 걸어갑니다. 이제 걸어갑니다.
다들 떨어지지 않도록.
제가 최대한, 최대한 천천히 걸어갈게요.
없나?
이거 진짜 웃기지 않아요? 그런데 다 같이 움직이는 거.
모두가 하나 되어.
응, 왔다. 뭔가 왔다.
잠시만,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오, 너무 앞섰어요.
어.
네.
골드.
갈게요, 갈게요, 갈게요.
<laughs>
갈게요, 갈게요. 아, 떨어지면 안 돼, 빨리.
떨어지면 안 돼요.
갈게요.
아, 정말.
저보다 조금 앞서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
신발도
거리두기.
큰맘 먹고 샀는데.
쿠키 영상. <laughs>
스타일.
지금 보는 사람들도 떨리는 이.
오, 색깔 이쁜 거 봐.
어, 거의 다 왔어요.
장난 아닌데?
요, 요, 여기서 제발, 제발. <laughs> 이거 오는 거 힘든 거 경험하셨죠?
콜다브 재검정으로.
떨어지지 마세요, 요 위에서. 요 위에서 떨어지지 마세요.
오, 이거 괜찮잖아요?
올라가셔서.
겁나 멋있는데? 겁나 멋있다.
네.
이거다.
도착!
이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예.
다음 분들 모시고 오겠습니다. 힘들다. <laughs>
<laughs>
저분들은 그냥 저기 두고 가는 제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멋있다, 멋있다.
지금 길드홀에 도착하신 분들은 그 점프맷 있는, 어, 네, 다, 다 찾아서 오시면 돼요.
이거면 됐어요. 그리고
받으셨나요, 혹시?
네?
어, 네, 지금 염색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 돼.
이제 방패도 오라 터지게.
캡틴님 오시면 출발할게요. 캡틴님까지. 지금 누구 떨어지신 것 같은데 방금 또.
<gasps> 누구 떨어지셨어요?
네, 누구 떨어지셨.
그룹
No.
이동.
오. 와, 여기서 아찔하네요.
뒤에서 봐도 멋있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다른 갑옷들은 대부분 은색 입으시잖아요.
어 근데 저 물 표현이 진짜 진짜 물 같다.
그거랑 좀 차이가 느껴지겠죠?
진짜 바다 같네요.
방금 또 떨어지신 것 같은데 누구 방금 또 <laughs> 올라오시면 또 떨어지셨는데.
지배자의 휴양지.
No.
달려!
해가 지금 쨍쨍, 쨍하게 나버렸죠. 지금. 괜찮아요. 네. 여러분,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시간 다 같이 낸 것만으로도
<laughs> 아이고.
점프맵 위로. 어디 있는 거야 이거?
여러분, 여러분들끼리 그 포즈 정해보실, 가운데에, 가운데에 서 계셔 보실래요, 한번? 여러분들끼리 위치랑 이런 거 다 정해주세요. 제 위치는 없어도 되거든요. 제 위치는, 네, 저는, 저는 어차피 안 보이기 때문에 저는 카메라 저 멀리서부터 매직 카펫 타고 오기 때문에.
어 바라봐야 <laughs>
아, 캡틴님까지 오셨습니까? 다?
예, 지금 도착했습니다.
장봉님 해골이 되어 버리셨어. <laughs> 이거
여러분, 지금 점프하시면서 가셔야 돼요. 지금 여기 매직 카펫 가신 분들은 고도 올라갈 때까지, 고도 올라갈 때까지 점프하셔야 돼요. 점프하시면서 가셔야 됩니다. 점프하시면서 움직여주세요.
<laughs> 아
점프하시면서
이거 뭐야?
효진님 제가 밟았어요? 아 죄송해요.
지금 떨어졌죠?
밟으려고
누구 떨어졌죠? 점프하시면서 앞으로 가셔야 돼요. 다시 저분 오시면 다시 가, 출발하겠습니다.
와!
고도, 고도, 잠깐만, 고도 낮출 건데요. 고도 낮추다가 떨어지실 수 있으니까 여기 다, 다시 플랫폼으로 다 내려가 주시고, 플랫폼으로 다 내려가 주시고,
<unintelligible>
<laughs> 저 왜 저래? 오!
다시 올라와 주세요.
아, 지금 버스에 치인 것 같은데요?
<laughs> 방금
<laughs> 저분들이 무사히 오시길.
네, 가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어, 나 핑 어떡하지?
지금은 앞으로 점프하시면서 천천히 타이밍 맞춰주시면 되고, 최고 고도까지 올라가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걷기만 하시면 되거든요.
여기서까지 떨어질 수 없어.
이제 앞으로 건, 걸을게요. 저보다 조금 앞서서 걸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조금 앞서서. 저보다 조금 앞서서 걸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 이게 뭐야?
<laughs> 겨우님 채팅창에 뭐라고 하셨길래? 아. 아, 신입이다. 신입이 오고 있다. 어, 뭔가 멋있는데요? <laughs>
여기서 떨어지면 역적된다. 조심조심.
<laughs>
여러분 고생하셨어요. 진짜. 갔다 갔다 하시고 기다리시는 분들 다 너무 고생하셨어요.
춤. <coughs>
방향은 여러분들이 저쪽 넓은 쪽을 저쪽을 바라보시면 됩니다. 이제 포즈 잡아주시고요, 여러분. 여러분 포즈 잡아주시고요. 옷에 대해서는 그냥 여러분 입고 싶으신 옷 입으세요. 이게 엘더죠. 아, 나 저거 치워야 되는데 잠시 저 뒤에 저거 정리 좀 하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포즈, 그러니까 제가 이쪽에서 여러분들을 촬영할 거거든요. 이쪽에서 이쪽에서 여러분들을 촬영할 거니까 여러분들이 그 아니다.
음.
어?
여기가, 여기가 더 멋있는데. 여러분 여기서 촬영할게요. 요 장면. 요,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한테로 다가갈 거예요. 그래서, 어, 이쪽 바라보시고 자리 잡아주시면 돼요. 자리, 자리 잡아주시면 돼요. 서로 의논하시면서 저는 잠깐 저기 좀 정리 좀 하고 올게요.
이렇게 끝, 끄트머리에 이렇게 있는 건가요?
가운데, 가운데 서 계시면 돼요. 가운데, 가운데 이 열, 이 열이나 일 열, 일 열이 좋을까요? 일 열 너무 식상하지 않아요?
아, 이 열 괜찮네요. 지금 인원이 많
이 열로 앉아 계실 분들 뭐 이렇게 해가지고 포즈 잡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서 있겠습니다. 일 열에 앉아 계신 분.
그리고 네. 이거 다 한 다음에는, 다 한 다음에는 떨어지는 장면이 있거든요. 떨어지는 장면도 찍을 테니까. <laughs>
여러분 조금만 요 중앙으로 오시겠어요? 지금 끄트머리에 계-, 가 계신 분들.
이 정도면 되려나? 오, 소븐가르드 하나 더 있다. 오, 눈에서 빛나요. 불나요, 막. 대박인데? 제 레드가드한테 소븐가르드를 입혀볼까봐요. 입히긴 입혔는데 되게 멋있더라고요. 아, 역시 몸매를 뚱뚱하게 안 하면은 다 멋있어.
대도님 괜찮으실 것 같아요. 지금 요
노드, 노드. 이분은, 어, 모르겠네요. 꼬리는 없으니까 일단은
<laughs> 아, 장군님, 그 시트라고 슬래시하고 에스아이티 하고 일부터 육 번까지 있던가? 되게 여러 자세가 있어요. 앉는 것도. 서 있는 건 뭐 자세 없나? 뭔가.
왜 자꾸 쳐다보지?
어, 유-, 무 육공이일 님도 오셨네.
어? 지금 초대
거기까지 가, 잠깐만. 네, 초대해 주시고, 그러니까 한번 모시고 가보겠습니다.
제가 안
어, 잠, 모시, 어, 저 모셨는데 떨어지셨네.
<clears throat>
그 일 열, 이 열을요, 너무 이렇게 그 정갈하게 하실 필요 없이 앉아 계실 분들 몇 분 계시면 될 것 같고 서 있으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 분들은.
약간 더 붙어야 되나? 모르겠네. 뭐야? <laughs>
이쁘다, 이쁘다. 색깔이 어떻게 이렇게 하나도 안 겹칠까요?
안무 없을까?
대박.
이모트 중에.
와, 근데 소븐가르드 스타일이 셋이 모였는데 색깔이 다 틀려요.
<laughs>
대박.
곰, 곰 치워.
어?
참치야, 곰 치워.
아.
<laughs> 참치야, 곰 좀 치우죠, 우리.
<laughs> 뭐야 이거.
허리를 잘록하게 하니까 되게 멋있네.
곰한테 길이 있는 건가? 저기 화도메이님이. 잠시만요.
제 레드가드는 지금 헬멧만 모으면 되는데 그래도 이뻐요.
촬영용 매직 카페트가 따로 있습니다. 아이고.
지금 오크 헬멧 쓰고 있는데 그것보다 저는 그 대거폴 투구 그걸 갖고 싶거든요.
곰 엉덩이.
중갑인데 이뻐요. 시로딜 가면은 대거폴 진영에 그 경비병들이 입고 있는데 어 약간 좀 뭐랄까
험블. 뭐야? <laughs> 저런 것도 있었다.
최소 부사관 이상이 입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여기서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한번 촬영 들어갈게요, 여러분. 들어가겠습니다. 역광이죠.
깃발 쩐다. 깃발도 꽂혀 있어서 겁나 멋있어요.
지금 깃발 각도가 조금, 조금 안 좋은데 그거 돌릴 수 있나요? 제가 봤을 때 그 깃발이, 어, 안 보여요. 누, 혹시 깃발 꽂으신 분이 누구세요? 저거 각도 바꾸실 수 있나요? 멋있긴 하, 되게 멋있거든요.
듀얼 깃발.
<laughs>
이기는 편 우리 편.
<laughs> 아, 참치, 참치랑 보글님이신가? 그렇구나.
아, 그래요? 차, 촬영, 아, <laughs> 지금 깃발 각도 때문에? 아, 듀얼이구나, 저거.
네.
듀얼 깃발이었네? <laughs> 진짜? 듀얼 깃발을 꽂은 거였어? 여러분, 계속 제가 앵글 각도 재고 있겠습니다. 지금 준비되시면은, 어, 되게 멋있긴 하다. 지금 제일 앞에 계신 두 분이 누구세요? 제일 앞에 계신 두 분이. 여기, 여기 지금, 어, 네. 두 분 이제 포즈 잡아주시고요. 앉, 앉는 포즈 잡아주시고. 깃발, 깃발은 안 꽂, 안 꽂아요?
어우, 오늘 좀 피곤하네.
깃발 안 꽂아?
하지만 견딜 수 있습니다. 이, 이 화면 보세요. 와, 얼마나 멋있어요.
이렇게 계속 촬영 들어갑니다. 계속 촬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포즈 계속 잡아주시고요.
<laughs> 노답 삼형제. 소븐가르드 노답 삼형제다.
네, 다시 들어갑니다.
소븐가르드 노답 삼형제.
<laughs> 보글님.
멋있네요. 근데 이거 유튜브도 나쁘지 않은데? 이쁘긴 한데. 근데 저 너무 이렇게 뾰족뾰족한 거 싫어해가지고 저는 대거폴 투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소븐가르드도 이뻐요. 와, 악마도 있는데?
아, 뭐지 왜 방금 툭툭 튀었지 화면이. 수, 수댕군 저기 목소리 꺼.
<laughs> 아.
음.
전 조용히 있었죠?
지금 저기 누구지? 이 저기 앞열에 호박머리 해주신 분 자, 저기 계속 변경하실 때마다 일어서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네, 오케이. 앞열에 계신 분들은 어떤 특 다시요, 다시 그 행동 행동을 유, 유지시켜 주세요. 네, 행동 유지시켜 주세요. 행동 유지시켜 주시고
소븐가르드 개노답 삼형제다. 와. 와, 근데 몇 명이에요, 파티?
다시 한번.
사, 오, 구, 십팔? 열여덟?
아이고, 쿄스케님 방금 잘렸다.
에이, 전에 열여덟 명. 카짓인가? 암살자 같은 느낌이죠?
이거 저기로 해야겠다. 키보드 마우스로 해야겠다. 이건 도리어 키보드 마우스가 좋은 것 같아. 어, 참치, 참치랑 수댕군 반발자국 왼쪽으로. 파도메이님이 안 보여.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이런 느낌인가? 역시 소븐가르드 스타일이 굉장히 눈에 많이 띄네요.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고생하셨어요. 너무 고생하셨어요. 여기서 일단 컷을 하고 한 번만 더 찍을게요. 한 번만. 네. 그 정말 특이한 거 하고 싶으신 거 하시면 돼요. <laughs> 그거 하나만 한번 해보죠. 정말 특이한 거 하시다가 제가 레디 액션 하면은 다 같이 앞쪽으로 점프하세요. 정말 특이한 거 하고 있다가 레디 액션 하면 앞으로 다 점프해서 그냥 낙사하시면 돼요. 낙사하시면 돼요. 춤을 춰도 되고 뭘 해도 돼요. 햇빛이 너무 예쁜데? 여러분, 여러분, 나 진짜 미안한데 아까 전, 아까 전 포즈 다시 취해주면 안 돼? 아까 전 포즈 다시 취해주면 안 돼? 햇빛 너무 멋있어 지금.
암,
다, 다시 다시 단체 사진 다시 다시 다, 단체 사진 다시 다시 단체 사진 빨리 빨리. 지금 해가 움직여. <laughs> 해가 움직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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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laughs> 해가 움직여. 어, 되게 멋있는데 지금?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니 해가 너무 멋있어 지금. 진짜 장난 아니에요.
버팁니다.
갈게요, 갈게요. 와, 이거 되게 멋있다.
<laughs> 계속 춤추고 계시네.
한 번만 더. 아, 해, 해가 나니까 또 되게 멋있네.
근데 앞에 체력바가 보이니까
여러분들은 잘 모르실 텐데 저 옆에 산이랑